급하게 나오네.
네, 오늘은요, 즉흥으로 염색하기. 여기는 지금 동기 집에 왔는데 염색하려고 합니다. 그냥 셀프 염색.
영상 처음인데.
그럼 그래도 안전하게 화장실?
응. 영상 어떻게 찍어 그럼?
뭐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냐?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됐다? 삼십 분?
네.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와우, 맨. 와, 이렇게 밝아질 줄 몰랐는데?
그러네, 많이 밝네.
<laughs> 와, 레전드.
마음에 들어? 그럼 접어서 먹거나?
괜찮아요. 오, 오, 이, 오, 씨. 너무 양아치처럼 보이면 어떡해?
그러네. 앞에 많이 노랗네. 얘가 나중에 색이 어떻게 빠질지 모르겠어. 빠지니까 엄청 밝아.
그쵸? 레전드.
어, 점점 눈에 익으니까 또 괜찮다. 네, 벌써 익숙해졌어요.
아, 줌하니까 못생겼다. <laughs> 줌하지 말아야겠다. 성공. 예.